그러면 융합적인 지도자와 분열적인 지도자가 있어. 지도자도 그냥 잘못하는 애도 따독거려서 쓴다 이 말이야. 사람을 골라내질 않고 웬만하면 써 같이 가자, 같이 가자, 이렇게 가야 되는데 꼭 분열적인 지도자가 있어요. 분열적인 지도자. 야, 쟤는 안 돼, 잘라내. 쟤 잘라내. 쟤 잘라내. 맨날 자기 조직에서 뭐 나쁜 거 하는 놈이 있나 그거만 보고 다니면서 사람마다 결점만 찾아내. 그러면 결점 없는 사람이 있나? 없죠? 그러면 핵 분열하듯이 다 분열이 일어나 버려. 다 분열이 일어나서 그 조직이, 그런 조직을 오합지졸이라고 그래. 오합지졸. 그런 사람은 우리나라 말로 뭐라고 그래? 그런 사람을 우리나라 말로 뭐라고 그래? 그런 사람을 우리나라 말로 사고무친이라고 그래. 사고무친. 사고무친. 이게 무슨 고자요? 돌아볼 고자야. 기업에 고문할 때. 그러면 사고무친이야. 네 군데를 돌아봐도 친척이 한 명도 없다. 이런 뜻이야. 이게 친척 친자야. 친할 친자가. 없을 무자. 사방을 봐도 그 사람을 따라주는 사람이 한 명도 없어. 친한 자가 네 방을 봐도 그 자와 친한 자가 단 한 명도 없어. 사고무친. 이게 핵의 분열이야. 분열. 자꾸 저 사람은 저게 문제야. 또 누구 만나면 아, 그 자식은 요게 문제야. 허경영 만나면 아, 저게 문제야. 요런 식으로 그 사람의 결점만 언제나 집어내. 그러면 나중에 뭐가 돼? 사고무친. 네 군데를 돌아볼 고자야. 돌아봐도 네 방향을 돌아봐도 그자와 친한 자는 한 명도 없어. 사고무친. 그래 안 그래요? 그 여러분들은 지금 말이야, 무슨 조직에만 들어가면 거기에 사고무친이 되려고 하는 거야. 뭐 잘못하는 놈 하나 없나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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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남의 결점만 보고 다녀요. 장점만 보고 다니세요. 문재인 대통령의 장점만 봐. 그 노무현 대통령같이 까다로운 사람이 문재인 대통령과 변호사 사무실을 같이 하면서 인권 변호사를 하면서, 만약에 문 대통령이 돈을 밝혔으면 노 대통령이 그 사람 비서실장으로 쓸까? 안 써요. 있으면 쓰고 없으면 노나 쓰고. 그랬으니까 데려다 썼을 거 아니야. 이미 검증이 끝난 사람이야. 욕심 없고 깨끗한 사람이야. 뭐 사람이 우리 국민 역량이 한계가 있어서 이런 거지. 뭐 대통령 하나가 유별난 대통령이 오면 좋겠지. 그건 때가 아니야. 허경영에 나타나려면 아직 때가 아니야.